아, 방향을 좀 맞춰봐.
이 정도면 침착하게 잘 조준하는 건데. 아, <laughs> 불편하게 만들기 실패다.
No! God, please, no! No! No!
꺼내지 마. 꺼내지 마.
<laughs>
녹색 약초 꺼내줘.
왜?
꺼내줘 빨리. 제발. 다 나머지 이제 다 집어넣어줘.
아, <laughs> 아, 그래?
집어넣어 빨리. 집어넣어. 집어넣으라고 했어.
순서대로 넣어줄게.
어.
오, 편하다. 그지?
야! 드니.
For your safety, stand clear until the Welcome to Nest.
Boy next door.
어. 몸무게 일반 직원?
여기 구내식당으로 가야겠다.
식당. 우리가 맛집 되는 거 아니야? 식당 가서?
난 이게 데미지를 먹는 건지도 잘 N.
왜? 왜?
에, 뭐야, 풀어줬어.
왜 안 쏴?
아니, 뒤로 가면 공간 없어?
없어!
우리 어디로 나온 거야? 연결된 공간이구나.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대체? 뭐 하는 거야?
뭐가 있어야 되네, 이건 문에. 이거 USB 같은 거 뭐냐?
아, 저게 3렙짜리가 달려있네.
어. 쓴다?
Oh, yes, sir.
해야 되는구만. 이렇게.
보통 이런 거 이제 1, 2, 3, 4잖아. QW, Q1WE, 1QW. 뭐 여기다가 이제 샘플 같은 거 탁 꽂아가지고.
뒤야, 뒤.
어?
와!
저거 먹자. 약초, 약초. 약초 먹고 리커랑 싸우고 뒤로 밀려 이쪽으로 가면서. 와, 두 마리야.
뭐야, 어디야? 이구나.
에!
아니! 대체 이유가 뭐야? 알려주면 안 될까?
입력하러 가자.
가자.
근데 우리가 맞춰야 되는 건 M 다 모았나봐.
와우! 최고야.
죽어버리는 거.
오. 속성능 고정시켜주도록 해요.
Cooling sequence in progress.
아, 나 느낌 안 좋아.
디펜스 게임의 느낌이 나시나요?
허. 아니네.
<laughs> 과대망상이었군요.
과대망상이네. 예쁘다.
그러게.
뭔가 이 그림이 너무 예뻐.
<laughs> 힐링되는 기분이야.
<laughs>
사용하란 말이야.
사용하기로 결.
다 죽어버려. Yes.
합체.
하기로.
별.
올라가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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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가면서 본다. 그냥 무시하고 간다.
아!
안 돼!
오른쪽으로. 아니, 오야붕이
여기서 나오는 건 좀 아니지 않나?
바로 사용해버리라고.
잠깐만. 이렇게 다 쓰면 안 되지. 아직 이거랑 우르프 안 했잖아.
He's mine!
아네스가 돌아왔어.
This has to end. Sorry, William. You left me no choice.
눈깔이 안 터졌어요.
리모컨. 아, 제발. 아줌마. 호흡이 안 돼요, 하여간.
끝장을 봐야 되는 거지. 아!
치자, 치자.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먹어.
하나만 더 가지고 나올걸.
쏴, 쏴, 쏴.
등에 하나 더 있네. 등으로 가야 돼, 어떻게든. 아! 샷건으로 논다.
잠깐만, 잠깐만.
수류탄이나 뭐 던져, 니가.
던져.
뭐야, 뭐야, 뭐야.
오, 지금이야, 지금이야.
한 번 더 가야 돼. 아!
제발.
됐다. 저 눈 또 자란다.
아, 이제 지금 타이밍.
어. 오. 눈이 또 자라겠지?
야, 왜 그래? 왜?
아!
왜?
오케이.
야, 왜?
우와!
아니 씨.
아니, 아니, 나 살았다.
쏴, 쏴, 쏴.
오케이. 죽어, 제발! 죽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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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중에 어느 거야?
왼쪽이야. 이거야.
이거야?
어.
먹고? 오케이.
뒤 와봐.
어딨어? 어딨어? 던진다, 던진다. 좀 더 안쪽으로, 좀 더 안쪽으로!
In the eye.
안 보여. 에, 그냥 튀자.
와, 왜 이렇게 빨라?
아!
도망갈 수가 없네. 죽됐다. 쏴, 쏴, 쏴. 일단 그냥 쏴. 답은 만들 뿐인가?
아!
죽는다!
아!
아, 돌아갔어야지! 어!
어! 깨기만 하면 돼.
언제 왔대?
아, 해킹해버리는구나. 이건 필요가 없고.
I gotta ask you something.
그러니까 처음부터 적어주면 되는 거 아니었어?
그니까 빳빳하게 나왔어요.
Why couldn't you just hand over the sample?
Much as I wanted to trust you, I didn't.
뭐야, 완 쏘네? 오!
네?
아네트가 쐈나?
빨리 열어.
와, 클레어네?
Leon? Hey, Leon, you're breaking up.
아니, 이게 스포임이라고 물어보는데?
Forget about me. Just get out of here.
음.
가자.
저장이다. 와. 어씨.
깨는 거밖에 답이 없어. 아, 잠깐만. 혹시 파밍 안 바뀌었다. 잠깐만.
아니, 파밍할래?
<laughs> 아, 나도 제발.
<laughs> 아니, 형이 거기서 왜 나와?
Is this a fucking joke?
왼쪽으로 온다? 오케이, 조금 더 오면 고!
아니, 와.
제발.
뒤에는
어!
김두한 대장!
무기의 수류탄에 휘말리고 말았구만.
아, 있겠지.
그래.
콩 맞네. 뭐야 이건?
조인트 플러그 마지막에 쓰는 아이템이. 넣자 일단. 탄을 넣자.
한 60발짜리를 넣어.
왜?
그래? 더.
이제 권총탄.
야!
딸깍.
무기의 수류탄에 휘말려서 갔겠지? 뭐야 붕? 오!
어.
여기서 점프로 뛰어내리는 건 아니겠지?
넌 입이 문제야. 일단 런부터.
오른쪽으로 튄다.
오케이. 아!
바로 쬐다.
오케이. 이게 한번 돌면은 바로 이게 마우스가. 아!
쏴.
어, 뭐야?
아! 아니 뭐 하는 거야?
위험. 저게 허브?
넘어가자고.
오케이.
여기서 뺑뺑이 돌자고 이제.
어.
아니 뭐 하냐고, 뭐 하냐고!
뭐야, 뭔데? 어디로 돌려고 하는 건데?
뭐 펼쳐지네? <laughs>
아, 길 생겼다. 없어.
아니네.
어, 나이스. 수류탄. 왜 가까이 와?
이거 경직할 때 써야 되는 거하고. 걔 즉사했을 때.
아!
됐다.
이거 길이 없다. 맞아?
5 minutes until detonation.
아!
제발. 아.
아! 뭐야?
거친 뭐야?
엥? 엥?
뭐야 이거?
로켓 런처.
We'll call it even.
어 뭐야?
차별했니 방금?
아니 니.
아우. 아직 세 발 더 남은 거 보면 뭐야, 한 발로 끝이라고?
말도 안 돼. 한 발로 끝일 리가 없어. 세 발이나 주는 이유가 있어.
You have arrived at
아니.
쏘자.
This is Sparta!
가자. 바로 이거였어. 어디까지 가야 돼?
어? All aboard! 에이, 사람 안 탔어요! Not all, not aboard야. All aboard! 뚜뚜! 어?
에?